오늘 2023년 10월 15일 주일연합 예배는 1부 9시, 2부 11시에 있습니다. 각 교회 학교는 11시, 중국인 유학생 예배는 오후 2시에 있습니다. 목장 성경교사 공부는 1시 10분에 본당에서 진행합니다. 목장 성경교사들과 싱글대학 청년들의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오늘 정기 예수님 영접 모임이 있습니다. 2부 예배 직후 오후 12시 40분에 목양실에서 진행합니다. 예수님을 영접하기 원하시는 분, 세례를 받기 원하시는 분, 구원의 확신을 얻고 행복한 신앙생활을 하기 원하시는 분은 헌신기도문 작성 후에 성경을 지참하여 꼭 참석 부탁드립니다. 다음 주 10월 22일에는 20주년 감사 새생명 축제가 있습니다. 권율 목사님이 인생을 변화시키는 복음의 능력이라는 주제로 말씀을 전합니다. 낙심한 분, 회복이 필요한 분, 친구, 동료, 가족 등 모두 초청하여 복음의 능력과 은혜를 풍성히 누리기를 원합니다. 그 다음 주 27일부터 29일에는 부흥회가 있습니다. 이를 위해서 내일부터 20일까지 특별 새벽 기도회가 있습니다. 5시 20분에 시작합니다. 카풀이 필요한 곳은 노정수 목사에게 연락을 주시면 됩니다. 목장 초원별로 기도짝을 정해서 기도합니다. 주보 간지에 나눠드린 10가지 기도 제목을 들고 모두 합심기도의 능력을 체험하는 복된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21일 토요일에는 새생명 축제를 위한 교회 대청소가 있습니다. 오후 2시에 다 함께 모여서 손님 맞을 준비를 하겠습니다. 이번 일주일 동안 혹시 교회에 개인 짐들이 있다면 정리하여 주시고 주인이 없는 짐들은 버려질 수 있습니다. 초등부에서 어린이 목자 비전 트립이 12월에 제주도에서 진행됩니다. 이를 위해서 1층 카페에서 후원 행사를 합니다. 음료 및 쿠키를 판매하오니 많은 후원 부탁드립니다. 2023년 11월 16일 수능시험이 32일 남았습니다. 또한 임용고시와 각종 시험이 있습니다. 준비하는 모든 지체들의 집중력과 암기력, 체력을 위해 기도해 주십시오. 제197회 합신 부산 정기 가을 노회가 내일 오전 10시에 영화교회에서 있습니다. 장로님들과 목사님들이 참여합니다. 오늘 사랑의 점심 식사는 최낙창 박민 목자 가정에서 결혼기념일에 감사하여 섬깁니다. 즐거운 교제의 시간이 되십시오.
이번 주 수요 성령 충만 기도회는 노정수 목사님이 롯의 구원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섬깁니다. 다 같이 와서 말씀을 듣고 합심하여 기도합시다. 다음 주 섬김 목장은 천안, 불가리아, 아르헨틴, 플릉에른 목장입니다. 합심 기도 제목입니다. 기도 제목을 불러드릴 때 아멘으로 화답해 주십시오. 주여, 약할 때 강함 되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덧입는 특별 새벽 기도회가 되게 하소서. 아멘. 주여, 새생명 축제에 VIP를 초청하기 위한 지혜와 믿음을 더하시고 그들의 마음을 열어주소서. 아멘. 주여, 부흥회를 통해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영적 필요가 채워지고 다시 도약하게 하소서. 아멘. 주여, 가을학기 삶 공부를 통해 성경적 가치관과 주님과 동행하는 영적 기본기가 습득되게 하소서. 아멘. 주여, 지금 세대와 청년 부흥을 이루어 주소서. 11월 엑스포 2030이 부산으로 확정되어 청년들이 마음껏 일할 수 있게 하소서. 아멘.
땅 끝까지 주의 복음 들고 가리라. 주는 나와 함께 하시며 어느 누가 나를 막으리. 세상 속에 하나의 밀알이 되리라. 나의 나된 모습 낮추고 오직 주님만을 위해 복음 들고 나의 마음속에 가득 넘치는 주님의 그 사랑으로 세상을 향해 나가리.
이번 주 목요일 19일이 우리 교회 20번째 생일날입니다. 잔치. 그래서 잔치를 하는데 제일 중요한 잔치가 새생명 축제, 우리 주일 22일 날 우리 건열 목사님이 오셔가지고 인생을 변화시키는 복음의 능력이라는 제목으로 간증 메시지 전합니다. 가정폭력과 장애와 온갖 고난과 약함에도 성령님의 은혜로 강하고 능력 있는 복음의 증인이 되게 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나눌 것이기 때문에 어느 누구를 초대해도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내일부터 특별 새벽 기도에 함께 기도하고 하나님의 지혜와 성령님의 도우심을 구하고 또한 연이은 우리 가을 부흥회 10가지 기도제목을 가지고 합심 기도할 예정입니다. 이 공동체적인 기도, 희생에 들어간 기도는 역사하는 힘이 많습니다. 우리 저녁 6시 이후에는 좀 집중적인 기도를 위해서 저녁 금식도 좋고요. 미디어 금식도 좋고 일찍 주무셔야 돼요.
목장별 초원별로 우리 모닝콜도 하고 카풀이 필요하신 분들은 봉고 운행할 테니까 연락 주시고요. 우리 성령님의 만지심을 체험하고 내가 먼저 복음에 대한 감격과 확신을 누리는 복된 특별 새벽 기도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을 초대합니다.